자, 이제 얘기 좀 할게요. 마이크 잘 들리나요? 일단은 예, 얘기하기 전에 뭐냐면 이 얘기가 무슨, 이 내용이 무슨 얘기냐면, 제가 그 전설혈의 총군이다 보니까 말을 안 하고 혼자만 알고 어, 해결하려고 했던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얘기를 하면 적이 되거나 아니면 완전히 안 보자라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얘기들을 혼자서 참으면서 여태까지 게임을 했어요, 제가. 왜냐면 이제 제가 어떤 그 욕바지 역할을, 역, 욕바지 역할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전설의 총군이다 보니까 제가 저한테 모든 사람들이 되게 웃긴 게 되게 많은 얘기들을 해요. 저한테 카톡에 진짜 많은 내용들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뭐 제보든 이간질이든 어떤 모든 것들을 저한테 보내주는데, 저는 그거를 제가 단 한 번도 누구한테 공개를 한 적이 없어요. 왜 공개를 안 했냐면, 제가 어떻게 보다 보면 리니지 M 쪽에서는 좀 파급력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빨래질, 소위 얘기하는 세탁기 돌리는 게 또 될까봐 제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참았었는데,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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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제가 완전 개새끼가 돼가고 있더라고요. 그 뒤에서 이간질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간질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정도가 심해지더라고요. 제가 모르는지 알고. 그래서 오늘은 좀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삼 일 동안 제가 이 얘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리고 방송도 안 했던 거고, 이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얘기를 되게 많이 했고, 이거를 좀 얘기를 해서 시청자들도 알아야 되고 사실에 근거해서만 얘기를 할게요. 여기에 뭐 그때 당시에 당사자들도 지금 방송을 보고 있고 그럴 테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제가 좀 해드릴게요. 예, 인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일단은 그 소태순과 아이들이라는 게 있어요. 소태순과 아이들 뭐 대충 아실 거예요. 실명을 논하지 않고 예, 제가 얘기를 할게요. 왜냐면 걔네들이 완전 뭐 요즘 완전 그런 애들이니까. 이 소태순과 아이들이 용피단 애들이죠. 용피단. 강릉 불주먹이라는 애가 있어요. 인벤 다, 다 아시죠? 강릉 누군지 모르시나요? 걔가 누굴까 되게 궁금하시죠? 되게 많은 자료가 있는데 이거를 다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장편 드라마 한 삼십육 화 정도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적당한 것만 제가 좀 얘기를 좀 할게요. 예. 강릉 불주먹이 누구냐? 저를 내가 아, 저 새끼는 왜 이렇게 나를 싫어하고 왜 이렇게 저렇게 하지? 뭐 적, 적인데 지금 보니까 이게 그 저도 맨 처음에는 아, 성태네 쪽에서 그런, 그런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보니까 성태네 쪽이랑 전혀 상관없는 얘기들이에요. 성태네 쪽에도 이렇게 이간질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막부가 이랬다 그러면서 이간질을 하고 완전히 지금 이 서버를 갖다가 개판 만들고 있는 애들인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 내용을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중립의 아버지가 누구냐, 그 강릉 불주먹, 강릉 불, 불주먹이라고 얘기를 하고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누구냐, 지금 일 스트열에 있는 영민, 영미라는 캐릭, 영민가 영만가, 영미라는 애가 강릉 불주먹이에요.
거기에 대한, 예, 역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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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마. 아, 하도 인지도가 없어서 역마. 이게 이제 거기에 대한 내용에 대한 인증샷이에요. 예, 여기 강릉 불지목 얘기 나오면서 중립의 아버지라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인벤이랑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서 이렇게 한다라는 거. 역마라는 애가 누구냐? 예전 용피단의 낙어, 낙인이라는 애예요. 낙인. 지금 인벤에서 활동하는 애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보라 비제이들이, 보라 비제이들의 팬들이 되게 굉장히 극성이고 되게 좀 심하다라는 거 알 거예요. 그리고 걔네들은 기본적으로, 예, 키보드 워리어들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 용피단 애들이 인벤을 도배하고 있어요. 인벤을 도배, 아, 인방겔. 인방겔에서 원래 놀던 애들이라, 인방겔에서 놀던 애들이라 인벤은 얘네들한테는 장난이에요, 장난. 예, 그래서 얘네가 지금 이, 이 역마라는 애랑, 역마라는 애랑 그 용피단에, 용피단에 있던 애들이 인벤 해가지고서 지금 개지랄을 떨고 있어요, 아주. 그래서 신경을 안 쓰고 있는데, 제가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할까 말까를 되게 고민을 했어요. 왜 고민을 했냐? 이 소태순 때문에 얘기를 안 했어요. 소태순. 소태순 때문에 제가 얘기를 안 했던 게, 이 소태순을 얘기를 하면 길어지기 때문에, 예, 그죠. 인방겔 얘기하면 인벤은 우습죠. 근데 이제 저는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이제 왜 제가 이제 이렇게 하게 됐냐? 얘네들이 아이디를 만들면 예나 패자, 기, 기피로 딸욕, 와이프욕, 온갖 욕, 온갖 패드립을 다 쳐요. 그리고 제가 그 패드립을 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고소랑 그런 것들을 다 했어요. 그리고 얼굴 한번 보려고 누가 했는지. 이런 부분들의 애들이 막 이런, 이런 것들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걸 내가 더 이상 참으면 안 되겠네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제 모든 사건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대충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 하, 이제 하는데, 얘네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리니지 M을 하면서 큰 사건 뭐뭐가 있었냐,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난닝구의 드다 사건, 드다만 일억 넘게 샀죠. 큰 사건들만 얘기를 하면 아직도 십육만 개 남아있어요. 두 번째가 뭐냐면 만만이의 전투명가, 만만이의 극딜 사건. 만만이가 저를 무진장 극딜했던 거 아시죠? 방송에서. 아, 여러분들이 원하는 얘기들이잖아요. 예. 제가 하, 그 낼 수 있는 히스토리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랑찌의 은호야 사랑의 사건 다 아시는 내용들일 거예요 아마. 양찌 <laughs> 은호야 사랑의 사건, 그리고 창현이의 급작스러운 탈퇴 사건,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추석 사건은 전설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전설. 현모의 갈벤저스 사건, 여기에도 소태순이 들어가죠. 아니, 저 그런 그런 그러니까 전설을 말고 나의 나의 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멘탈 공격, 패드립 공격, 현피 드립. 여기서 여러분들이 몰랐던 게 또 뭐가 있냐면, 저희 회사에 협박편지 사건도 있어요. 제가 얘기 안 했던 부분인데 어, 해결이 돼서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저희 회사 협박편지 사건도 있어요. 리니지 M을 하면서 뭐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만만이 극딜 사건, 뭐 랑치의 은호의 사랑 사건, 멘탈 멘탈이 나갈 만한 사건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서군이 사건은 뭐 큰, 큰 사건도 아니고, 근데 이런 사건들 이 중에 제가 얘기를 했다시피 이런 게 있었어요. 전설을 총군이다 보니까 말을 안 하고서 혼자만 알고 제가 해결하려고 했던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게임을 접게 되면 적 때문에 접을 리는 없을 거다. 아군들 때, 아군들이 존목질, 이런 얘기들을, 이런, 이 얘기들을 제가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많이 했던 거 아시죠? 제가 이렇게 리니지라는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게 리니지라는 게 하나의 사회다 보니까 결국에 혀를 망가뜨리고 뭘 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존목질이에요. 존목질을 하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혀를 망가뜨리고 이간질을 시키고 또 다른 사조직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궁금해신 이제 어떤 내용들인지 이제 대충 아시겠죠? 오늘의 내용은 저 이제 앞으로 다 얘기할 거예요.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도 오고 뭐 카톡도 그랬어요. 막 그 너 자기 얘기를 언급 안 했으면 좋겠다 뭐 했다 이제 다 얘기할 거예요. 저는 저는 이제 참지 않을 겁니다. 오늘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아이메이크님 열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좀 천천히 좀 이거를 좀 보시고, 제가 담배 하나만 필게요. 예, 너무 승질이 많이 나서. 조경이는 이런 스토리를 거의 다 알아요. 제가 조경이랑 멋이랑 대장이한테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모든 스토리를 다 얘기해 드릴게요. 자, 악연의 시작. 대포 일 서버. 아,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이 얘기부터 할게요. 제가 제 얘기부터 할게요. 그 리니지, 저도 이제 비제이를 한 지가 얼마 안 됐지만 비제이를 하다 보면 좀 사람이 변질되게 돼요. 저도 많이 변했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되게 많이 변했다고 하고, 삼 일 동안 되게 많은 생각을 했어요. 시청자들도 많이 느낄 거예요. 왜 비제이들을 하면서 왜 사람들이 변질됐냐 그랬냐면, 저도 처음에 비제이를 할 때는 막 어떻게든 간에 적을 이기기 위해서 빨래질을 하고 욕을 하고 그리고 시청자들을 늘리기 위해서 막 했는데, 이제 어느 순간 비제이를 하다 보니까 시청자 욕심과 늘리려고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 아니, 협박 패드립은 직접 통화하고서 뭐하고 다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고소까지 했다가. 근데 이제 좀 많이 늘리려고 하고, 저도 이제 좀 초심을 찾아서, 제가 왜 제 방송을 본, 바, 봤던 사람들이 뭐냐면, 막부는 세탁기, 정치질, 어그로성의 메모장. 저는 전설의 청군이에요. 청군이고, 저는 혈원들이 죽는 거를 보기 싫어요. 죽는 거를 보기 싫기 때문에 뭐 정치질을 할 수 있어요. 네, 정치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정치질이 예전에는 제가 혈원들이 죽는 거를 보기 싫어서 해, 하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제가 이제 세탁기를 안 돌리게 된 게 어느 순간부터는 남을 제가 너무 비하하게 되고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이제 안 해야겠다 생각해서 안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시청자들은 어, 막부 저 새끼 변한 거 아니냐, 너무 민심을 뭐 생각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서 결국에는 제가 초심을 찾아서 그 셌던 대포 일 서버에서 그 셌던 비제이를 이겼던 방식으로 파프 삼 서버에서 똘끼네가 아닌 저를 시, 저를 죽이려고 여기에 모였던 애들을 갖다가 제가 한번 세탁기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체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대포 일 서버에서 소태수는 우레네 혈이었죠. 가장 보탐을 열심히 하고 예. 가장 보탐을 열심히 하고 보탐에 대한 집착이 무진장했어요. 대포 일섭 했던 사람들은, 초창기 때 했던 사람들은 알 거예요. 캐릭을 굉장히 많이 돌렸어요. 혈원들한테 다이아까지 팔았으니까. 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얘기합니다. 예. 전설의 메인 캐릭을 부주를 하게 됐어요. 하면서, 하면서 방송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보통 비제이 부주는 다이아 충전, 그러니까 복구비, 기본적인 것들은 비제이가 다 알아서 해요. 왜? 자기는 컨텐츠를, 컨텐츠를 주니까. 왜냐면 비제이 그 캐릭을 따준 거 자체가, 자체가 고마운 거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부주 월급까지 받았었어요. 부주 월급까지 받고 슈퍼 비제이를 하다가 전설혈에서 부주가 잘리고 아레나의 혈맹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부주를, 메인 캐릭 부주를 하게 됐어요. 근데 이 캐릭에서는 월급을 받는지 안 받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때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때, 이때가 이간질의 시가, 시작입니다. 제가 대포 일 섭에서 사이하 칠 섭으로 오게 되는 얘기를 지금 썰을 풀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이간질이 있었냐면, 제가 은호라, 은호라는 저의 부주가 있었어요. 막부 캐릭 부주였죠. 막부라는 캐릭 부주랑 술 한잔 마시고, 이 시기입니다. 전설 부주를 잘리고 아레나 혈맹에 들어가서 메인 캐릭 부주를 하는, 하게 되는 시점에서 그 은호라는 거기 저희 서초동에 와서 막부 캐릭 부주를 하는 애랑 술 한잔 마시, 술 한잔을 소태순과 마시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레나 혈맹에서 전설을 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책을 세워야 할 것 같네요. 이런 얘기를 은호한테 직접 합니다. 은호한테 이런 얘기를 직접 합니다. 그때 당시에 그 아레나 혈맹을 맡고 있었던 사람이 그 초이스가 병원에 입원하고 아레나 혈맹을 맡고 있었던 사람들이 여러분 누군지 아시나요? 그 유나 누님이라고 있어요. 지금 방송 보시고 계실 거예요. 유나 누님이라고, 그분이 원래는 그 유나 누님이 저보다 나이가 한 살 많으신데 그 누님이 모든 거를 맡고 있었었어요. 예, 빅유나라고 지금 방송 보고 계시죠? 이제 이런 대화가 이제 오고 갑니다, 저하고. 이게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 삼월 팔 일이에요. 네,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죠? 골프 잘, 잘하셨어요. 왜 뭔 일로 있고. 아레나에서 저희 칠 준비한다고 들어서요. 어이구 후. 제가 그런 거면 단도직입적으로 상의를 하죠. 피셜이고 어그로입니다. 초이스 없이는 어떤 행동도 혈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를 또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 불도그스 아니 정의가 뭐 얘기하셨어요. 은호한테 선포, 선포하기 직전이라고 해, 했다는데 다르게 들렸나 보죠. 이번 차에는 안 올 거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 들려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저희 디코 내용을 제가 보내줍니다. 디코 내용이 뭐였냐면 요모 약신, 요모랑 깽보랑 대화하는 내용이에요. 오늘 오후 여덟 시 사십육 분 너 아레나에서 등 돌리려고 준비 중인 거 알지? 곧 선언 칠 거고 확실히는 모르겠네요. 어, 소태순이 은호네 집에 왔었어. 내 피셜이 아니라 이건 실화다. 크크크크 조용히 알고 있어. 우리도 준비하고 대응하려고 준비 중. 디코 내용이에요. 초이스 없이 어떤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서요. 내 이상한 소리들 안에 저는 모든 상의합니다. 이런 이런 내용들이 오고 갔었어요. 그때 당시에요. 그러면 이 내용들을 종합해서 볼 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게 이간질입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아레나 혈맹의 다른 분들한테 물어봅니다. 이런 얘기 들은 적 있냐고 하니까 없다고 하면서 왜 이럴까? 왜 아레나 혈맹과 전설 혈맹을 이간질할까? 그 당시에 호두사단이 전백년을 친다. 그래서 호두사단 플러스 아레나 vs 전설 플러스 전백년, 이런 구도가 나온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아레나 간부님들이나 아레나에서 관련된 유나 누님은 저한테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전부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인정을 하고, 예, 막바지 흐름이었어요. 얘기라고 했는데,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왜 그럴지라고 몰랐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이제 사이 여기 이제 파포 삼수에서 와서 보니까 이거는 소태순의 이간질이다. 왜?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얘기를 안 했는데 소태순만 얘기를 한 거예요. 저희 혈에다가. 저희 혈에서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습니다. 전설혈에서. 그리고 나서 저희가 저희가 사이야 칠 서브로 옮기게 됩니다. 사이야 칠 서브로 옮기게 되는데, 사이야 칠 서브로 옮기는 과정, 과정에서 소태순과 아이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소태순과 아이들은 대포 사 서브로 가게 돼요. 이때부터 방송 욕심이 있던 소태순은 농사 방송을 하게 됩니다. 농사 방송. 이건 내피셜입니다. 초이스 vs 삼동이 구도를 만들게 됩니다. 거기서 소태순이 한 말, 이거 오피셜입니다. 초이스 쪽에 넘어간 그 대포 일 섭 유저들 다이아팔이다, 보스에 미쳐있다, 쳐야 된다. 이래서 초이스 vs 삼동이, 삼성동미남 구도가 나왔던 걸로 압니다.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나누님이 뭐 있으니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유나누님, 제가 이게 사실인지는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걸로 압니다, 저는. 이것도 결국에는 소태순의 이간질입니다. 유나누님, 제, 제 얘기가 좀 틀린 부분이 있나요? 아니, 제가 뭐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뭐 틀린 부분이 있나요, 유나누님? 그리고 항상 지금 자기가 센 캐릭 잡았다고 지금 자기가 예전에 했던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한테 다이아팔이라고 하면서 아이들과, 아, 소태순과 아이들이니까 아이들과 언론 플레이. 예. 아, 유나누님도 뭐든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말 나오겠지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자기가 센 캐릭을 지금 잡았다고 지금 자기가 예전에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다이아팔이라고 하면서 아이들과 언론 플레이와 이간질을 하게 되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질 않아요. 자기가 예전에 대포일숲에서 초창기 때 게임할 때 캐릭 여러 개 돌리면서 혈원들한테 다이아 팔고, 보스, 보스 자기가 열심히 해가지고 야 보스, 보스 겁나 열심히, 보스 탐 열심히 하고, 보스 탐 열심히 하고 하니까 우리 메인 캐릭 맡겨갖고 보스 해야겠다, 이렇게 됩니다. 그 중간, 중간 얘기는 제 얘기가 아니니까 그 대포 사 섭의 아레나 얘기니까 얘기를 안 할게요. 그리고서 파프 삼 섭에 오게 됩니다. 파프 삼 서버에서 만나게 되는데 어떤 구도도 나오지 않았는데 자꾸 제 방송 중 근처를 서성거리며 장난치기 시작합니다. 싸우고 있는데 때리고, 싸우고 있는데 때리고, 구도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때, 싸우고 있는데 때리고, 방송에서는 선비질하고, 용피단, 용피단의 그, 용피단의 실, 주, 실 오더가 자기인 걸 숨기고, 나쁜 짓은 용피단 다 시키고, 자기는 방송하면서 선비질하고. 제가 여기서 틀린 얘기하는 게 뭐였습니까? 이 내용들 다 방송 보셔서 아시잖아요. 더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더 재밌는 얘기. 피케이 대장이 영웅혈 군주로 가서 공성을 했어요. 그때 오쿠성 쳤다는 이유로 전설을 치게 됩니다. 전설을 치게 됩니다. 근데 제가 피케이 대장한테는 다 얘기를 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갑자기 저한테 카톡이 하나 옵니다. 영웅혈 디코 녹화 파일이 옵니다. 이 녹화 파일 누가 보냈을까요? 저 스파이 심지 않았어요. 피케이 대장이랑 싸우는 구도가 나올 뻔했어요. 이렇게 녹화 파일이, 녹음 파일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피케이 대장한테 전화를 해요. 대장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형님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해서 다 풀렸어요. 이제 다 풀려고서 이거는 이간질이다. 왜냐면 굉장히 많이 편집된 녹, 녹, 녹음, 녹화 파일이 와요. 녹음 파일이 와요, 저한테. 예, 녹음 파일이 옵니다, 저한테. 이거는 소태순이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대장이랑 화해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영웅혈이랑 영웅혈이랑 전설혈이랑 동맹을 하게 돼요. 문제가 발생을 해요. 소태순과 대장이 대립하게 됩니다. 동맹을 왜 하냐? 혈모를 하고 얘기를 하는 도중에 랑해 사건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제가 스토 왜 빡종하게 된 스토리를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대장이랑 통화를 하고서 대장이가 형님 지금 지금 뭐 혈 내에서 지금 이렇게 반대하고 뭐해서 이게 동맹이 유지될지 안 유지될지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혈모를 해봐야지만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지 알 수 있겠습니다라고 대장이랑 저랑 통화하고 납니다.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뒤에 랑해 사건이 터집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랑해 사건이 터져서 평상시 같으면 대장이랑 저랑 그렇게 행동을 안 하겠지만 대장이도 되게 민감한 상태였고 저도 되게 민감한 상태였어요. 왜냐면 동맹을 해서 편안하게 우리가 적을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랑해가 대장이를 치고 막 이런 부분에서 랑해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그때 너무 신기한 게 너무나 신기한 게 랑해가 혈탈을 하고 랑해한테 귓속말 누구네 혈에 들어가 있어요. 아, 여러분 이게 모든 그림이 맞아지죠?